이 영상에서는 2025년 12월 기준으로 가장 최신의 작동 중인 99NightsInTheForest 코드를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모든 코드는 이번 달에 새로 업데이트된 활성 코드이며 바로 입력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코드를 사용하면 무료 gem, 새로운 클래스, boost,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추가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holiday giveaway도 진행 중입니다. 몇 명의 시청자를 선정해 gem, 희귀 클래스, 한정 게임 패스, 그리고 다양한 특별 보상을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알림을 켠 상태로 구독하고 영상을 건너뛰지 않고 끝까지 시청한 뒤 댓글에 로블록스 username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좋아요한 모든 분께는 700 gem을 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한 분들께는 1000 gem을 추가로 드립니다. 영상 곳곳에 숨겨진 보너스가 있으며 아주 잠깐만 등장하는 특별한 surprise도 있으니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해주세요. 12월이 시작되면서 새로운 holiday 및 겨울 시즌 전용 코드들이 등장했습니다. 이 코드는 화면에 짧게만 나타나기 때문에 몇 초만 skip해도 놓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마지막에는 추가 gem과 전리품을 얻을 수 있는 특별 보너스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코드를 입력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왼쪽 아래에 있는 gem 아이콘을 누르세요. 그 다음 오른쪽 아래에 있는 코드 버튼을 누릅니다. 텍스트 입력창이 나타나면 화면에 표시되는 그대로 코드를 입력하세요. 일부 코드는 그룹 가입자에게만 제공되기 때문에 로블록스 99NightsInTheForest 게임의 좋아요를 누르고 공식 그룹에 가입해야 합니다. 최신 버전에서 오류 없이 입력하려면 개인 서버에서 코드를 입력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끝까지